안녕하세요. 올타임 디자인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하남에 있는 헬스장 올데이 피트니스입니다. 현장의 평수는 270평대이고 많은 분들이 대형 피트니스 센터의 인테리어 비용이 궁금하실 텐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신축 건물이었고 건물의 천장이 철거된 상태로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3층을 통째로 쓰다 보니까 레이아웃을 잡을 때부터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은 세련되면서도 빈티지한 그레이 톤에 블루 포인트를 주어 디자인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클라이언트 분께서 실내 사인물까지 작업을 요청하셔서 3D 작업 시에 실내 곳곳에 간접 등박스와 아크릴로 실명을 표기하는 것을 파란색 포인트를 주어서 디자인을 잡았고, 세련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카운터 벽면, 아트 월 벽면, 상담 공간 기둥, 그리고 처음 들어왔을 때 마주하는 엘리베이터 앞 벽면까지 스테인리스 금속을 시공했습니다. 전체적인 공간 구획은 카운터, free weight, 웨이트, 유산소존, 스트레칭 존, VIP care실, 도구실, GX실, hip and leg zone, 그리고 샤워 탈의실입니다. 네, 저희가 카운터는 기역자 모양으로 꺾이면서 고객을 맞이하는 부분에서는 높이를 주어 부담스럽지 않게 진행했고, 꺾이는 방면에서는 간단하게 상담하실 수 있도록 단을 낮추어서 제작했습니다. 그리고 목공으로 뼈대를 만든 후 스테인리스 금속으로 마감해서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카운터 하부에는 이곳의 포인트 컬러인 파란 색깔 간접 조명을 시공했습니다. 이곳은 free weight zone입니다. 천장이 노출 천장으로 층고가 4m 이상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일반적으로 거울의 높이를 1800 정도로 잡는데요. 거울을 2100짜리를 사용했습니다. 2100짜리 거울을 사용하면서 높은 천장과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좀 더 큰 거울을 시공해드렸습니다. 네, 이곳은 유산소 존입니다. 회원님들이 런닝머신을 타실 때 창밖을 바라보면서 탈 수 있도록 배치했고, 좀 더 아늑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천장에 할로겐 조명을 시공했습니다. 네, 이곳은 스트레칭 존입니다. 스트레칭 존은 바닥 마감을 분리시켜 공간 분리를 확실하게 했고, 이곳의 포인트 컬러인 파란색을 하부의 간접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곳은 VIP care실입니다. 운동 후에 프라이빗하게 마사지를 받거나 VIP 회원들을 위한 고객 응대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실을 따로 분리했습니다. 이곳은 도구실입니다. 각종 운동 소도구함을 따로 보관하실 수 있게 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hip and leg zone입니다. 이곳은 사실 휴게 라운지로 계획을 했었는데요. 클라이언트 분께서 여성분들이 하체 운동 하실 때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으니 공간을 따로 빼놓는 게 좋겠다고 하셔서 저희가 기존 라운지에서 hip and leg zone으로 계획을 변경하였습니다.
다음은 GX실입니다. GX실은 30평 규모로 계획했고 이곳은 신발을 벗고 하는 운동인 줌바 댄스, 요가 등의 맨발로 운동하는 공간이기에 특별하게 바닥에 난방 필름을 깔고 그 위에 강화마루를 시공해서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댄스 수업도 진행하기 때문에 천장에 사이키 조명과 미러 볼을 시공해서 원활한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설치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은 복도입니다. 가구를 매입식으로 시공하는 게 요즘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공용 라카, 개인 라카, 유니폼장 등을 전부 매입식으로 시공했습니다. 이렇게 시공하면 벽면과 일체형처럼 보이기 때문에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샤워 탈의실입니다. 이 샤워 탈의실 부분이 대각선으로 꺾여 있어 레이아웃을 잡을 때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요. 수많은 수정 끝에 레이아웃이 잘 잡혔습니다. 꺾인 벽지와 바닥 마감에 수평을 맞춰주면서 공간 분리를 적절하게 했습니다. 또한 탈의실 라카와 신발장을 전부 매입식으로 시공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었고 파우더룸과 탈의실의 바닥 마감을 분리해서 공간 분리를 확실하게 해줬습니다. 샤워장을 시공할 때는 보통은 샤워 부스 아니면 목욕탕처럼 공용 샤워실로 쓰는 경우, 그리고 개인실처럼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번 현장 같은 경우는 부족식 벽체를 세워서 개인 샤워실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프라이빗하게 샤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올데이 피트니스 현장 소개 마치면서 270평대 대형 피트니스 센터의 인테리어 비용은 이번 현장은 2억 5천만 원에 진행했습니다. 현장 실측과 도면 작업 그리고 3D 작업을 통해 견적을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